Ended up on a crossroad. Try to
지금이 아니면 못하겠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걸 도전하지 않으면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same place. Life is worth living again. Another day. Life is worth living again.
Hey, boys and girls, don't give up, babe. You know? <laughs> uh, uh, dreams come true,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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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을 믿어봐. 하나둘 이뤄질 꿈을 향해 날아봐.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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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열어봐. 하늘을 향해 힘껏 소리쳐봐.
May I help you?
밤하늘
에스코트란
현승 씨, 일로 와보실래요?
네.
끝난다.
열심히 일해서 이 에이스예요.
Uh, yeah. Baby, one more time. Uh, uh, yeah. That's right. Uh, yeah.
시작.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굿윌스토어입니다. 저는 어, 굿윌스토어 구리점에서 영업팀에서 지금 카페랑 옷을 일하고 있는 장희재입니다.
이하늘입니다.
지나보고 지금 어, 이분은 어, 저희 영업팀의 막내이자 방탄소년단 강배님 이혜민 씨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저희 어, 저희 구리점의 원원 멤버인 연대은 씨입니다. 예. 응. 이분은 저희 영업팀에서 일하고 있고 재진역씨 강배님 이소윤입니다.
칠개 이런 노래 좋아.
맞아,
네.
What you gonna do with all that junk? All that junk inside your trunk?
I'ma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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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you.
무슨 춤이에요? <laughs> 기분 좋아서?
숟가락은 거요. 그 테이크 주문이요. 주문은 사이즈 노력 할게요.
Woke up today and I'm singing out loud as ever. I'm breathing in, breathing out, just to live another day. You gotta keep your head up high when you're stuck underwater. Easy for me, I light up with the fire. It's a hey now, baby, let your head down kind of day.
다섯.
I said, I don't know you, but I don't
하고
현우 씨 안녕하세요.
need
따라와.
live this life we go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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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Boys grab a girl, girls grab a man. Together we gon'
응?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ava and 네,
이수 씨 커피 내리세요? 아, 어.
두 분이 거의 한 팀이신 것 같아요, 이슬 씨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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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시작해보는 거라 어색할 수 있어서 모이니까 수가 되게 많아요. 구일, 구일 화이팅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구호 준비 시작. 구호
그래. 아.
준비하고 시작. 그래, 그럼 시작해.
말해라, 시간 낭비하겠다.
시작해. 자,
말해 좀 해라, 시간 낭비하겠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시작.
우리 우리 화이팅! 잘했어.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지. 하다 보면 잘할 거예요. 쑥스러워서 그래. 건희 씨는 남성. 네. 건희 씨는 여성. 여성.
하늘 씨 앞뒤 잘 보고 걸어주세요.
오케이.
네. 짧은 걸 앞에 걸어주시고 그다음에 긴 거 뒤에 걸어주세요.
오케이. 네. 알았어요.
고마워요.
네.
하늘 씨는 잘 웃지. 스마일맨이요.
아유, 저는 아유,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하늘 씨 좋아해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애정 표현 많이 하다 봐요.
네, 애정 표현이 좀 많은 편입니다. <laughs> 특기가 조금씩 있더라고요. 네. 그게 꼭 장애라고 다 이렇게 장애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나름대로 장애들은 또 그 나름대로 가르치다 보면 빨리 그 특기가 생기더라고요.
I like that.
외국인, 여자, 남자, 바지 사이, 어, 지금 있어요.
부부네요, 그렇게?
네.
키 누가 갖고 있어? 여기 키. 키 잘 줬어?
잘 있었어? 안 아파, 몸은? 안 아파? 안녕, 잘 있었어? 아, 더운데, 더운데 고생 많다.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그리 보고 싶어요.
아니야.
맨날 여자 아빠를 정말 보고 싶어요, 진심으로. 궁금하고 가끔씩 생각납니다.
<laughs> 하늘이랑 톡도 해요.
어떻게 이렇게 친해지셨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 번 오다 보니까 하늘이하고 친해졌어요. 굿윌 구리에서는 하늘이 최고예요. 넘버원이에요, 하늘이. <laughs> 여기 우리 다 굿윌 사역팀이 하늘이 최고로 생각해요.
왜 그래요?
하늘이가 더 우리한테 더 먼저 손을 내미니까.
한입 준 거예요?
추천해줬어요.
원래 식사 좀 늦게 하세요?
예.
두 그릇이요. 두 그릇 우리 하는 거.
이그릇 그렇게.
매일 두 그릇씩 먹어요?
예, 예.
하늘 씨, 하늘 씨도 얼른 걸읍시다. 남자 아직
얼른 얼른 걸어.
하늘 씨, 담당님 말씀 들어주세요.
싫어요. 나는 난 대목 무슨 경고 드릴게요.
뭐 드릴 거예요, 고객님?
우리
울지 않고 말로 하고 싶어요.